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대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계속 읽습니다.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멘. 계속 우리가 누가복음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오 년 전에 누가복음의 말씀을 갖고 여러분과 나누는데 그때 하지 못했던 말씀들 함께 나눕니다. 참 이 예수님의 그 고난과 부활의 그 사건이 어, 교회의 참 클라이막스인데 어, 장수로 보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겨있는 의미가 너무나 크고 어, 사복음서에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 대해서 나눌 때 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 그 복음서의 저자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그 고난과 부활을 우리가 또한 다각도로 깨닫게 됩니다. 참 은혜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홀로 지신 십자가입니다. 우리 십자가를 묵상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결국에는 홀로 지신 십자가입니다. 외롭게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누가 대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세상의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십자가임이 분명합니다. 중간에 구레네 사람 시몬이란 이 사람이 얼떨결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잠깐 맨 것 외에는 예수님은 홀로 십자가를 끝까지 메고 가셨습니다.
어, 우리가 이번 십자가를 향하여 큰 주제를 갖고 어, 어, 특별히 그럼 예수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나는 어떻게 그 십자가를 내 삶에 적용하는가, 그리고 이 말, 이 부분을 우리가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십자가는 개념이 아니라 우리 현실 가운데서 분명히 사도 바울이 고백했듯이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만약에 십자가가 능력이 없다면 교회는 이 세상에서 설 의미가 없습니다. 세워진 의미가 없죠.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의 그 안에 가장 큰 사건이 무엇입니까? 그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부활입니다. 그래서 일 년 중에 가장 중요한 절기가 실은 이 고난주간과 부활주일, 이 사순절 이 기간입니다. 기독교의 뿌리, 기독교의 근간, 그것은 십자가입니다. 복음의 핵심, 그 사건은, 그 내용은 십자가입니다. 어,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어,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나는 내 십자가를 지지만 너희는 너희 십자가가 있는데 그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가는 그 십자가의 길, 내가 짊어질 십자가는 너희는 질 수 없다. 당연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지시는 십자가는 세상의 죄를 짊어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의 십자가입니다. 대속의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십자가는 그런 십자가는 아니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짊어져야 될 여러분 각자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복음서의 이 부분을 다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난 이틀에 걸쳐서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 십사 장과 구 장에 있는 말씀, 오늘은 마가복음에 있는 말씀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데요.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동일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그들을 특별히 부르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두 가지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 복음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우리가 십자가를 향하여 주님의 길, 그 길을 본받아 따라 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 고백적 삶이고 또 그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결단 아닙니까? 예수님을 믿고 따라갈 때 어, 누군가 내 십자가를 대신 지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적이 있습니다.
누군가 잠깐은 옆에서 매줄 수는 있지만 결국에 내 삶의 십자가는 누가 대신 짊어주지 않습니다. 우리 각자의 십자가는 끝까지 내가 짊어져야 됩니다. 대부분 다 홀로 십자가가 있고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고독스럽습니다. 외롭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짊어지는 이 십자가를 어느 누군가 충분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십자가가 입니다. 가족도 친구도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십자가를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존재는 누가 있는가? 제가 지난번에 고난주간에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너 자신을, 너를 부인하고 너 십자가 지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이 제자들에게는 상징적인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원래 이것은 정말 예수님과 같이 실제로 십자가를 지는 그런 순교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 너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라. 이것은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자가 정말 지고 가는 거예요. 마가가 마가복음을 쓸 때 이 십자가의 의미, 이천 년 전에 그때는 진짜 십자가입니다. 마태가 쓴 십자가 진짜 십자가입니다. 누가가 쓴 십자가는 진짜 십자가입니다. 로마에서 또 팔레스틴에서 곳곳에서 자기 형제 자매들이 진짜 콜로세움에서 아니 광장에서 십자가 공개 처형을 당하는 것을 목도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현대에서는 십자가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문자적으로 적용되지 않는데, 그렇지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의미는 우리가 충분히 알고 또 이해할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우리가 문자적으로는 십자가형을 당하진 않지만 그것과 같은 그런 순교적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 안에서 발견할 수 있고 또 여기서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십자가라고 할 때 그냥 나에게 담겨진 무거운 짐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은 십자가는 무거운 짐 이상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짊어져야 되는 그 이상을 짐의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십자가라고 할 때 누가 나의 십자가야, 내 삶의 십자가는 이거야, 이렇게 쉽게 이, 이, 이야기하는 것 이상의 실은 순교적인 삶, 순교적인 믿음의 삶, 신앙 고백적 삶, 실은 그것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게 십자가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결국 예수님을 따르다가 죽는 데까지 가라 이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러분은 예수님 믿고 따라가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고난주간을 맞이할 때마다 지금껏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했는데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 십자가의 의미 이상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 나를 따라오려면 죽음을 각오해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따라갈 때 죽음을 각오한 적 있습니까? 아니, 그거는 저기 식인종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가는 선교사님들만 그렇게 죽음을 각오하고 그렇게 가는 거죠. 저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무리들도 부르시고 제자들도 부르셨어요. 열두 제자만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무리들에게도 부르셨어요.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반드시 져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는데 세상에 참 많은 유혹과 또 세상의 근심거리들, 여러 가지 재리의 유혹들, 많은 그런 육신적인 생각들이 때문에 참 고민이 더 많은 이유가 뭡니까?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데 정말 죽는 데까지 주님, 내가 내 목숨을 다하여서도 정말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고 여러분 예수님 믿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 믿는데 어떤 고백으로 예수님 믿습니까?
이천 년 전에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내 죽음과 바꾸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과거에 그 그리스도인들의 그 믿음이라는 것 그 자체를 볼 때 믿음은 하나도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그 믿음은 통일한 선, 믿음입니다. 근데 우리의 고백이 좀 바뀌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데 정말 내가 주님, 내가 주님 믿는 것은 내 목숨 내놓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으로 주님 따라갑니까? 고난주간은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말씀, 누가복음 십사 장, 또 마태복음에 있는 그런 모든 말씀들 가운데 공통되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말씀 교회 다니면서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정말 이 말씀이 대로 우리가 정말 예수님 내 목숨 내놓고 주님 믿습니다. 그런 고백으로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 우리가 부활주일을 맞이하고 또 고난주간 사순절 맞이하는데 매년마다 그럼 어떤 고백을 주님께 합니까? 구약에서 신명기에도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너희 하나님은 한 분이신 하나님이니 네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수님 여기서 내 목숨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예수님을 정말 목숨 다하여 내 생명 다하여 믿고 따라가고 사랑하는가? 고민해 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미국과 한국과 같이 이렇게 선진화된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육체를 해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가치관으로 또 사회적으로, 인격적으로, 경제적으로 얼마든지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으로, 가치관적으로. 학생들은 또래 집단에서 예수님의 가치를 드러낸다면 요즘은 거의 무시를 당합니다. 심지어 어, 따돌림을 당하기도 합니다. 저 사람은 예수쟁이야. 왜 이렇게 고리타분한 거를 자꾸만 얘기하고, 지금이 어떤 사회인데 예수님을 우리한테 전해? 젊은 시대에는 그렇습니다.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물질의 유혹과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특히 자기 전문 분야에서 예수님을 드러내게 되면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거나 심지어 그 전문 지식과 관련된 상황들, 특별히 과학 같은 경우 완전히 무시를 당합니다. 사회 공동체로부터 고립을 받기도 합니다. 육신의 십자가는 아니지만 내가 예수님을 드러낼 때 이러한 내 삶의 터전이 소멸되고 죽는 그런 경험들을 합니다. 성령의 지혜가 참 많이 필요하고, 십자가가 어떤 능력이 있는가, 정말 십자가의 능력이 회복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설 수 있는 그러한 기반들이 무너지고 그런 기대감도 무너지고 심지어 세상에 매몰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과정을 보면 참 혼자 외롭게 싸우셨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이, 어, 있지만 헤롯은 당시 유명한 어, 예수, 예수님을 계속 만나고 싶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어, 복음을 들으려는 것보다는 그가 왜 그렇게 유명한지 그걸 알고 싶었고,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었고, 그가 행하는 표적과 기사를 어, 보려고 했습니다. 그것이 헤롯이 예수를 만나길 원했던 것입니다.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인데요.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헤롯 왕은 예수를 보고 기뻐했다 그럽니다. 예수님을 보고 기뻐하는 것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헤롯이 예수님을 보고 기뻐한 것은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가 좀 알고 싶은 그 기쁨이 아니라 마술사가 매직하는 것을 보고 좋아하는 그런 기쁨입니다. 예수님이 이적과 표적을 많이 행한다는 것을 보고 만나고 싶었습니다. 사람마다 예수님을 만나려는 목적이 참 이렇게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런 헤롯에게 아무 말씀과 아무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이유와 목적과 헤롯이 생각하는 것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고발합니다. 헤롯은 예수님에게 한번 이적을 행해봐, 기적을 행해봐 아무리 이야기를 하고 회유하거나 윽박질러도 예수님이 묵묵부답으로 가만히 계시니까 재미가 없어집니다. 헤롯은 예수님을 재미와 흥미거리로 여겼던 사람입니다. 나를 행복하게 하고 즐겁게 할 것이 예수님에게 없나 찔러보다가 재미가 없으니까 바로 예수님을 버려버립니다. 업신여기고 조롱하고 그냥 돌려보냅니다. 이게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구 절에 보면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신. 예수님이 아무 말도 아무 기적도 행하시지 않으니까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돌려보냅니다. 업신여기고 희롱하고, 아니, 너가 그런 사람인 줄 알았더니 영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네. 재미가 없네. 그리고 돌려보냅니다. 아, 두 가지 이 사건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즐겁게 하려고, 교회가 세상을 즐겁게 하려고 이 세상에 보냄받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요구하고 세상이 원하는 대로 맞춰주는 것이 교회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세상은 교회에서 다른 목적으로 교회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세상은 교회에서 복음을 듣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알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진심으로 바라고 오는, 들으려 오는 것과, 또 한편으로는 아, 교회가 이런 소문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보기나 해보자. 정말 내가 행복하고 내가 재미가 있는지, 교회에서 즐기려, 즐기는 곳인지 아닌지, 재미없다면 버려버리는 것입니다. 세상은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에 나갈 때 여러분 어떻게 나가십니까? 여러분에게 정말 예수님을 알고 싶습니다. 그렇게 세상이 접근해 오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뭐 재미있는 것 없어? 뭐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재미가 없어. 교회는 뭐 이렇게 흥미가 없어. 그렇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헤롯이 그런 존재입니다. 예수님이 재미없으니까 바로 버려버립니다.
헤롯과 같이 교회를 잘못 생각하는 그런 세상의 모습입니다. 교회는 내 행복을 위해 재미를 찾고 마음에 맞는 사람들과 즐기는 곳, 그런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어떤 사람들은 찬양팀에서 찬양을 하는 것 같지만 노래방에서 기분을 푸는 것 같이 자기 기분을 풀려고 앞에 나와서 마이크를 잡고 한바탕 춤추고 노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자기 영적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것 같이 얘기하지만 실은 속 내막은 그렇지 않습니다. 찬양이라는 것은 내 기분 푸는 것이 아니죠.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근데 이런 경계를 그레이 존으로 만들고 사람들한테 보일 때는 굉장히 열정적이고 굉장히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것 같은데 내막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서 사회적인 정당과 같이 정치를 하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회에서 못하는 것을 교회에 와서 한바탕 푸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서 친구 사귀는 재미로 다니기도 합니다. 교회에서 또 내 나에게 맞는 친구는 없는가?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오락과 또 친교 모임과 프로그램과 음식과 이런 것들을 즐기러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서 신기한 기적 같은 것으로 흥분하여 교회에 오기도 합니다. 복음서에 보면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목사님, 이런 즐거움 없이 어떻게 삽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찬양, 친구 사귀는 것, 음식, 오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런 즐거움 다 허락하셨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그분을 따르려는 방향과 목적의 중심축이 아닙니다. 우리가 고난주간에, 참 고난주간이 중요한 것은 고난은 우리의 믿음의 본질을 들여다보게 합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믿음의 현주소를 다시 점검하게 합니다. 이런 것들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그분의 생각과 다른 것입니다. 많이 다르죠. 헤롯 보십시오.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재미를 찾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행한다고 하는데 나에게 한번 요술과 같은 기적을 한번 행해 보라고.
죽은 자를 살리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눈먼 자를 살리는데 밖에 있는 거린, 맹인, 앉은뱅이 한번 데리고 와. 사람들이 데리고 옵니다. 한번 일으켜 세워봐. 여러분, 때론 십자가를 질 때 세상적인 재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십자가 질 때 대단한 기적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주님, 내가 이렇게 십자가를 지는데 왜 기적이 안 나타납니까? 내가 주님을 이렇게 열심히 따라가는데 왜 회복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왜 바뀌지 않습니까? 왜 내가 기도하는 대로 일어나지 않습니까? 내가 교회 생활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교회 생활이 즐겁지가 않습니다. 재미가 없습니다. 세상은 더 재미있는 것 같은데 나 홀로 외로이 믿음을 지켜야 할 때, 여러분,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나를 왜 보러 오느냐? 왜 나를 따라오느냐? 예수님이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왜 나 따라오니? 나를 보러 오니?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새들도 들풀도 다 자기 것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볼 곳이 없다. 근데 왜 나를 따라오니? 여러분, 왜 예수님을 따라가십니까? 왜 예수님을 믿으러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 고난, 그 길이 어떤 길이라고 여러분 믿고 따라오십니까? 어떤 길이라고 생각하셨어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에 보면 헤롯과 빌라도는 예수님의 일로 서로 친구처럼 가까워집니다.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예수님 앞에서 세상을 대변하는 헤롯과 빌라도, 세상을 대변하는 거죠. 서로 원수입니다. 원수지간입니다. 얼굴도 보지 않는, 서로 부탁할 때 들어주지 않는 그런 완전히 나눠진 사람들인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 그 과정 가운데서 서로가 친구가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이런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나는 완전히 고립되어 있는 것 같은, 우리의 세상은 더 사이좋게 지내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주님 따라갈 때 왜 나 홀로 이렇게 가는가?
여러분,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십자가가 능력이 된다는 것, 그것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철저히 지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짊어질 십자가의 모든 고난과 고통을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본다는 것, 그것은 예수님이 여러분이 지는 그 십자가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알고 계신다는 것. 예수님은 여러분이 지고 있는 이 십자가 다 아십니다. 주변은 아무도 몰라도 예수님은 알아요. 예수님을 따른다면 십자가를 지고 갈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 예수님을 난 따라갑니다. 근데 어디까지 따라갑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지는 데까지 따라가라고 요청하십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 이 요청에 여러분 어떻게 응하실 것입니까? 예수님을 죽는 데까지, 주님 내가 순교의 자리가 있는 데까지, 만약에 순교가 있다 한다면 주님 내가 주님 그래도 따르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믿음, 그런 믿음이 회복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믿는 것 제대로 한번 믿어보길 바랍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그 믿음으로 믿길 바랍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하죠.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면 가능합니다. 그런 십자가를 여러분 짊고 있다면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내 목숨 내놓고 예수님 믿는다는데 세상이 어떻게 감당합니까? 그것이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이 지는 십자가 다 알고 계시는데 예수님 바라보고 이 고난주간 통하여서 특별히 주님, 내가 예수님 만약에 죽는 일이 있다면 그 죽는 데까지도 내가 예수님 믿는 그 믿음으로 가겠습니다. 그런 고백함으로 주님 따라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한번 다 같이 한번 기도하죠. 우리의 믿음의 현주소, 예수님 믿는다고 한 믿음의 그 현주소가 어디인가?